십오 다시 사는 더 쉬운 내용이었지. 그 cash crop에 대한 얘기였고요. 황금 작물, 그치? 돈을 벌기 위해서, 먹기 위한 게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수출하기 위해서, 팔기 위해서 재배하는 작물에 대한 얘기였고요. 이 cash crop에 대한 특징과 장점과 그 다음에 어, 얘를 대량으로 생산했을 때, 얘만 재배했을 때 어떤 문제점을 얘기해주는 그냥 간단한 글이었어요. 자, 몇몇 나라들은 grow 재배를 해요. cash crop을 재배를 해요. 라고 일단 시작을 했고요. 자, these 이것들이 crops 이것들은 작물인데요. 어떤 것이냐? are in high demand 높은 수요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재배되는 작물들이에요. In large quantity 대량으로 작물이 돼요. 특정한 세상의 지역에서요. 라고 해서 일단 특징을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 High demand 높은 수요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재배되어지는 거니까 수동태로 지금 수식을 해주고 있는 거죠. That부터 수식해주고 있는 거니까 쭉 체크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large quantity 체크해 주시고요. 어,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그냥 쭉 설명을 해주는 거야. 어떤 것들이 있다 그랬어? Sugar. 설탕은요, needs hot. 어떤 기후를 필요로 하냐? 어, 덥고 습한 기후를 필요로 하고요. 그 다음에 커피는 또 필요로 해요. 더운 기후랑 그 다음에 강우량도 필요하고요. 더 높은 산의 어떤 그 고지도 필요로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차는 필요로 해요. 어, grow on hillside. 비탈에서 자랄 필요가 있대요. In rainy area. 눈이, 아니 그 눈이란다. 그 비가 많이 오는 지역에서 비탈에서 자랄 필요가 있어요. 또 바나나는 grow well 잘 자라는데요. 열대 환경에서 잘 자라요. So because there is a worldwide demand, 세계적인 수요가 있기 때문에요. For specific items, 이러한 것들의 특정한 아이템에 대한 어, 세계적인 수요가 있기 때문에요. 열대 지방에서의 열대 지역에서의 농부들은 grow 재배하거든. 이러한 상품들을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아주 많이 재배를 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여기까지는 그냥 전부 다 부연 설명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간단했고요. Because라고 들어간 다음에 지금 such as these로 받아주고 있잖아. 이러한 것과 같은 특정한 상품들에 대한 전 세계적인 수요가 있기 때문에 농부들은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많은 상품들을 재배하고 있어요. 라 그랬고요. 여기서 얘기하는 these가 앞에서 얘기했던 바나나, tea, 커피 뭐 이런 것들을 받아주는 거겠죠. 앞에 있는 거 받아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문장 삽입 포인트로 쓸 수 있었고요. 원래 이 부분이 순서 문제였을 거야. A, B, C 이렇게 해가지고 순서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당연히 순서 문제 다시 그러니까 이렇게 문장 삽입 포인트로 바꿔가지고 물어보기 좋겠죠.
자, 그래서 these가 앞에 있는 것들 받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there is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 지금 도치돼 있는 거죠. demand가 주어기 때문에 there is 단수 취급한 거 확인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in부터 countries까지 묶였고요. farmers가 재배하는 거지. 그쵸? 그래서 얘 지금 동사로 쓰였는데 as much of it is commodity라고 해서 원급 비교 들어가 있으면서 지금 뭘 재배하는지 commodity 목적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 부분 우리가 주의할 게 뭐가 있냐면 이 much 체크를 하시고요. 우리 그 정규 수업 때 어법 선택할 때 요거에 대한 질문이 꽤 있었어. 자, as as 원급 비교가 들어가면서 지금 these commodity를 가져왔어. 이러한 상품들을 가능한 한 많이 재배를 해라 그랬죠. 근데 뒤에 받아오는 게 these commodity야. s가 붙었다는 거는 셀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러면은 much가 아니라 뭘로 받아줘야 돼? many가 됐어야 맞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 much 쓸 거야, many 쓸 거야? 이렇게 물어봤어. 그래서 many를 했는데 정답은 much였죠. 그래서 이제 왜 그러냐라는 질문을 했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much 같은 경우는 이 much of가 these commodity에 대한 수식이 아니라 grow를 받아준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상품들을 많이 라기보다는 많이 재배한다라고 해서 동사에 대한 수식이라서 much of로 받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these commodity라고 해서 many of라고 받는 게 맞지만 지금 여기서는 grow에 대한 수식을 해주는 부분이라서 much of를 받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갈게요. 자, these cash crops, 이러한 그 황금 작물들은요, 팔려요. 전 세계적으로 팔리고요. And bring 가져오거든. In a lot of money, 많은 수익을 가져와요. 자, 근데 there are risk, 위험도 있어요. To specializing, uh, specializing 특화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있대요. 단 하나의 상품을 for trade, 거래를 위해서 단 하나의 상품만을 특화하는 데 있어서는 위험이 있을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해서 앞부분에서는 이제 플러스 장점이었다면 그러나 한 다음에 마이너스 단점에 대한 얘기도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장점은 뭐예요? Are sold, 많이 팔리고요. 그 다음에 uh, are and bring, 많은 돈을 가져다 줘요. 라고 했고요. and가 있으니까 병렬 구조 확인하셔야겠죠? 지금 are이랑 bring이랑 같이 병렬 구조 연결되고 있다라는 거 체크를 하시고요. 자, but으로 역접됐기 때문에 앞뒷 문장 서로 반대되는 내용 들어갈 거야. 그래서 앞에가 플러스였으면은 뒤에가 마이너스로 연결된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고요.
There are risks라고 해서 위험성, 부정적인 얘기 들어갔죠. There is, there are였으니까 얘가 지금 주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are이라고 복수 취급하는 거 한 번 더 체크하시고요. 자, 뭐뭐에 대한 위험성이 있어요 라고 했을 때 이때 to 지금 뭘로 쓰였어? 전치사죠. 그렇기 때문에 specialize라는 동사 원형이 아니라 specializing이라고 해서 동명사 들어간 거 눈에 보이죠? 그치? 그래서 specialize라는 동사 원형이 아니라 동명사로 쓰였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 둘게요. 어, 네. 자, 그러면은 어, 하나만을 특화하면은 문제점이 있어요 라 그랬고요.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우리한테 부연 설명을 해줘야겠죠. 자, 만약에 이러한 농부들이요. 이러한 농부들 어떤 농부들일까? 하나의 상품만을 특화한 농부들이겠죠. Grow too much of a particular cash crop. 너무 많이 특정한 cash crop을 생산한다면요. 그것이 만들어낼 수 있대요. 더 많은 공급을 만들어낼 수 있대요. 무엇보다? Than demand. 수요보다 공급이 더 많아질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drops, 떨어뜨리겠죠. 가격을 떨어뜨릴 거예요. 그 상품의 가격을 떨어뜨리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너무 많이 생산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지겠고 공급이 많다 보면은 당근 가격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져서 가격이 떨어지는 문제점에 대한 얘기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these farmers 있는 부분, 이 부분도 어찌 됐든 간에 지금 그 내용을 설명해 주는 부분인 거잖아. 그래서 이 부분도 문장 삽입 포인트로 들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much of를 지금 받아줬잖아. 근데 뒤에 보니까 a particular cash crop이라고 받았어. 그러면 a라고 붙었다는 건 어, A가 붙었으니까 셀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여기서도 much가 grow에 대한 수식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동사에 대한 수식이라 much로 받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뒤에 that이 쓰였는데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어? 콤마가 있는데 that 못 쓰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 너네한테 that 쓸 거야, which 쓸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which를 쓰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의 that은 뭐예요? 지시 대명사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만들어내요라 그랬어. 여기서 그것이 뭐야? 앞문장이에요. 그래서 얘가 지금 앞문장을 받아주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치? 응.
그래서 if로 지금 연결돼 있으면서 대시 주어 자리에 지금 앞문장을 연결해주는 대명사로 들어가 있다. 그 특정한 하나의 작물만을 너무 많이 생산하는 것을 지금 that으로 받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that으로 받았다는 거 이, 어, 이해를 하시고요. 그래서 그게 뭘 의미하는지 more supply than demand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또 which 체크할게요. 요 which가 의미하는 것도 뭐겠어? 마찬가지 앞문장 받아줄 거야. And it이요. 이 it이 또 앞문장이죠. 즉, 공급이 수요보다 많은 그 상황이요. 앞문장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뒤에 수일치 어떻게 할 거예요? drops라고 해서 단수 취급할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 이 부분도 drop 주고 맞게 틀리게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당연히 drop이라는 거 어휘도 중요해. 떨어뜨려 아니면 증가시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휘도 물어볼 거기 때문에 어휘 정리도 나중에 할 거예요. 자, 이런 문제점도 있고요. 그 다음 만약에 또 기후가 안 좋잖아. 그리고 그 cash crop이요. doesn't grow well one year, 한 해에 잘 자라지 않으면요. 그것이 hurt the country, 그 나라에 피해를 줄 수 있어요. Selling it, 그 작물을 파는 나라에 피해를 줄 수 있어요. 왜냐면 그 작물이 아마도 뭐일지도 몰라서요. 유일한 것일지도 몰라서요. 그 나라가 제공하는 in large enough quantity, 대량으로 충분히 대량으로요. To make a living from, 그 생계를 어 그 뭐야 생계를 유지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양으로 많이 제공하는 유일한 작물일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파는 나라를 다치게 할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무슨 내용인지는 알겠죠? 만약에 날씨가 나빠. 그리고 그 작물이 어떤 해에 잘 자라지 못해. 그러면은 그 나라가 타격을 굉장히 많이 입을 수도 있어요. 왜? 그 타격을 입은 작물이, 잘 자라지 않은 작물이 그 나라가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작물일지도 모르니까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내용 자체는 지금 간단했고요. 어, 일단 얘도 지금 문법적인 부분들만 정리를 해 볼게요. 문장을 나누면은 이렇게 한번 나눌 수가 있죠. if랑 이렇게 that이랑 한번 나눠주는 부분이야. 그래서 and로 앞문장 한번 다시 연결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If climate bad라고 해서 bad 단어 한번 체크하실 거고요. 저 나중에 기후가 안 좋다면일 수 있지만 이 자리에 당연히 will 쓰면 안 되겠죠. If가 시간 조건 부사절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that hurts라 그랬어. 그것이 그 나라를 해칠 거야. 위협할 거야 라고 들어갔는데요. 여기서도 어, 콤마 있으니까 that 못 쓸 것 같은데 가 아니라 이 that도 지금 뭐예요? 앞문장을 받아주는 거죠. 앞문장을 받아주는 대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콤마랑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that 쓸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hurt 단어 체크할게요. 그 나라를 해친다라는 거 단어 정리할 거고. 자, selling is selling 체크할게. country 꾸며주는 거죠. 그것을 판매하는 나라인데요. it이 의미하는 게 뭐지? 뭘 판매하는? 그 잘 자라지 않은 cash crop을 판매하는 cash crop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it으로 받았다. 자, because라고 들어갔어. 그 다음에 that crop이라 그랬는데 여기서 that은 그 작물이라고 해서 지시 형용사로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 작물이 뭐일지도 몰라요. 유일한 것일지도 몰라요. 라 그랬고요. the부터 from까지가 one 꾸며줄 거야. 자, the부터 from까지가 one 꾸며줄 거고요. 뭘 제공하는지 지금 뒤에 목적어 빠져 있죠. 그래서 아, 목적격 관계 대명사구나 라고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뒤에 보시면요. 제공해줘. 근데 어떻게 제공을 해요? In large enough, 많이, 충분한 양으로. Large enough라 그랬으니까 충분히 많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어, enough quantity라고 들어가서 근데 어떤 양이냐면 to부정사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고요. 뭐 할 정도로 충분히 많이? To make a living from, 생계를 유지할 정도로. 이렇게 해서 make a living이라고 하면은 어, 생계를 유지하다 이런 의미니까 make a living 단어 한번 체크를 해 주시고요. 됐죠? 어, 네. 어, 네. 내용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글의 주제가 뭐야? 라 그러면은 뭐 그냥 황금 작물에 대한 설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the cultivation of cash crops 이렇게 정리를 하고 어, 내용 확인해야겠지? 자, 내용 보시면요. 황금 작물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수요가 많아. 특정 지역에서 대량 생산하는 것들을 우리가 황금 작물이라 그러고요. 요런 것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장점은 뭐냐? 수요가 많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 수가 있어요. 근데 단점은요. 그 작물만 재배를 했을 때 위험이 존재할 수 있는데요. 일단 너무 많이 재배를 했을 때 공급이 수요보다 많아지면은 가격이 떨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아무리 많이 팔아도 어, 돈을 못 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흉작이라면 걔가 유일한 생계 유지라는 수단이었을 때 굉장히 손해가 많이 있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글이었어요. 그래서 The cultivation of a cash crop이라고 정리를 하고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요거까지 듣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숙제는 십오 다시 사까지 워크북이랑 변형 문제까지 풀어오시고 다음 시간에는 십사 강, 십오 강에 대한 변형, 아니 그 빈칸 테스트 볼 거니까 요 네 지문에 대한 거 공부를 해 오시면 되겠어요. 안녕.